너 딱 기다려라. 저거 잡으면 레전드다. 이 영상은 개꿀잼 하이라이트 영상입니다. 자, 여러분들 배틀그라운드 부트캠프 공략 보고 싶으시죠? 빨리 채팅창에다가 내라고 쓰세요. 빨리 부캠 도착하기 전에 빨리 내라고 쓰세요. 빨리. 아, 그러실까봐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제 베린이 분들도 이거 보시는 순간 이제 살아남을 수 있어요. 자, 낙하산은 여러분들이 잘 탈 거라고 믿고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낙하산에 대한 뭐 공략은 없고요. 그래서 1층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1층으로 내려가세요. 이렇게 내려가서 총을 찾습니다. 총을 찾아야 되는데 총이 안 나오죠? 총이 안 나오죠? 잠깐만요. 지금 자, 야, 잠깐만요. 야, 튀세요. 튀세요. 이상, 아, 부트캠프 공략이었습니다. 저 자식 저거 저격러 느낌 난다. 너 저격러면은 앉았다 일어났다 반복해. <laughs> 저격러야 진짜. 나한테 와서 재롱 좀 떨다가 죽어주면은 그게 유튜브 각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몬테누에보 갈까? 야, 저격러 들었지? 몬테누에보와 자연스럽게 연기해, 연기. 알았지? 아, 왠지 오늘따라 차로 사람을 죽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걸? 왠지 저 사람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킬 개꿀. 나는 예언가라니까? 짜고치는 고스톱 아닌가요? 말이 심하네. 고스톱이라뇨. 짜고치는 맞고 고스톱 아닙니다. 봤나? 봤나? 아, 좋은 생각났다. 얘 탈 때 동시에 타자. 그거! <laughs> 개꿀. <laughs> 내렸어. 파밍하자. 안녕. 일로와 이 자식아. 일로와. 어디 갔어? 한 대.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야, 왜 안 죽어 어제? 살려줄까? 살려줘. 나오게, 나오게. 자꾸 숨어있잖아요. 나오게 해서 안심하게 하는 거야. 난 안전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고서 죽여버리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이스. 좋고요. 앙. 나도 모르게 앙이 나와버렸네.
어디야, 시체. 야, 이건. 야, 진짜 이건 말도 안 된다, 진짜. 이걸 맞춘다고? 나오기만 해라. 너 뒤졌다, 나한테는. 때릴 거야? 때릴 거야? 개빡치죠, 지금. 개빡쳤죠, 지금? 개빡쳤죠. 이런 식으로 총알 낭비하죠. 여기야. <laughs>
아오 열받아.
여기. <laughs> 부들부들. 마무리. <laughs> 야, 진짜 개빡치겠다, 쟤. 아, 뭐야. 인성질했어. 아, 환장하겠다, 진짜. 다 터트려라서. 갈 수 있을까? 아, 너 진짜 망했다, 이거. 진짜 망했다. 저거 좀 뺏어야 돼. 뺏어야 돼. 뺏었다, 뺏었다. 개꿀이다, 개꿀이다. <laughs> 좋았다, 좋았다. 야, 잠깐만. 굴러갔어. 설마. 아니겠지. 아닐 거야. 바닥으로 안 빠졌을 거야. 나는 믿고 있어. 제발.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이러면 안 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어, 시겁했다. 어, 석궁 나왔다. 어, 유리창 깨진 소리? <laughs> 아, 화살 맞았어. 저 사람 화살 맞았어, 화살. <laughs> 소리 개찰졌다, 진짜. <laughs> 아, 욕조에서 그는 사망하고 마는데. 쟤를 잡으려면 일단 투척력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좋은 생각 났다. <laughs> 1, 2, 3, 4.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laughs> 오. 와. 개꿀. 야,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다, 어. 거기 있을 것 같았어, 뭔가 냄새가. 연막 안 깔았으면 아찔했죠? 자꾸 아찔한 이 느낌. 와, 나 방학인데 나는 나머지 공부하러 왔어. <laughs> 아, 나는 공부 못하는 학생. 공부 좀 잘할걸. 친구들은 집에서 편안하게 배그할 텐데. 부럽다. 뭐야, 차 소리.
오! 미친! 설마 이것도? 설마 이것도요? 오! 야야 대박! 야야야야야야! 야, 미쳤어 미쳤어. <laughs> 야야. 오늘 뭔 날이요? 나는 나머지 공부하러 왔어. <laughs> 신랑 신부 맞절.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죽었어요. 진짜 진정한 커플이에요. 너 딱 기다려라. 저거 잡으면 레전드다. <laughs> 와, 진짜 잡았어. 저거 잡으면 레전드라 그랬는데 잡았어. 미쳤다 진짜. 여기 맞아. 개사기 자리, 여기 개사기 자리 있었는데. 여기에서 여기 올라간 다음에 점프를 한번 해줘야 되는데, 아, 실패했네. 다시 점프. 좋아요. 오케이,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이것이 바로 길리 슈트입니다. 한 놈만 걸려라. 나이스. 개꿀. 와, 이거는 진짜 미쳤다 진짜. 오, 야, <laughs>
국내산 빼고 탑10시 4,500원 2등 45,000원 1등 45만원 어떤가요?
잠시만, 내가 깜짝이야. 나 이거 사람인 줄 알았어. <laughs> 자존심 상해. 아니, 이게 약간 좀 제가 변명을 하자면은 코너를 딱 꺾는데 갑자기 후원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후원을 딱 보려 그러는데 갑자기 여기 검은 물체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쐈어요. 이렇게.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쏜 거예요. 좀 약간 없어 보여서 변명했습니다. 좀 구차한 변명이네요. 개꿀? <laughs> 빠져난다, 빠져나간다, 빠져나간다. 아이고, 퓨. <laughs> 속이 다 시원하네. 발소리 뭐야? 와, 진짜 이건 아니지. <laughs> 아, 이거 어쩌나. 그러게 깝치지 말고 가던 길 가시지. 왜 나대고 그러세요? <laughs> <laughs> 아니 왜 죽은 거야 이거? 아니 왜 죽었어 이거?